예, 오늘 영상은 아, 지난번에 에, 썸네일은 우리 집을 자기 집처럼 이런 썸네일과 또 동영상 제목은 어, 고양이에게 미안한 마음이지만 이런 제목으로 어, 얼마 전에 어, 어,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 에, 그래서 그 두 고양이가 그 이후에 이제 사실 이제 안 보였습니다. 굉장히 미안한 마음이지만 이제 어쩔 수 없이 또 안전과 그것을 위해서 이제 안전을 위해서 어, 뭐 안전을 위해서도 있고 또 너무 시끄러우니까 사실 에, 잠도 설치고 해서 어, 여러 가지로 이제 그런 뭐 이유로 이제 고양이를 뭐 할 수 없이 다른 곳으로 가도록 그렇게 뭐 유도를 했습니다. 사실 좀 미안한 마음은 들긴 합니다. 저거 자기들이 뭐 아무리 안전하지 않고 그, 그곳이 뭐 뜨겁고 뭐, 어, 환경적으로 안 좋아도 자기들이 좋다고 있는 것이니까 그대로 놔두면 되는데, 사실 저, 제 입장에서 제가 생각하는 마음하고 또 고양이가 생각하는 마음은 다르겠죠. 그래서 이제 쫓아냈는데, 이제 또 며칠 전부터 이제 계속해서 이제 고양이가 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예, 낮에는 또 아득하게 들리다가 밤만 되면 좀 약간 이제 밤이 조용하니까 굉장히 이제 또 소리가 크게 들리고, 새끼 고양이도 울고 어미 고양이도 울고, 그래 어디서 우는지 보니까 이제 우리 이제 건물 뒤에 건물과 이 건물 사이에 아주 좁은 공간이 있습니다. 아주 뭐 사람 하나 옆으로 겨우 밀착해서 들어갈 정도로 아주 비좁습니다. 그 공간이. 그곳에서 우는 소리가 들려서 한번 또 카메라를 들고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우리 들어가서 찍은 영상을 한번 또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까 싶어서, 아, 얼마나 고양이가 영특한지, 어미가 새끼 고양이를 얼마나 위하는지 참 오늘 놀랐습니다. 아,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이와 같이 이제 아주 이제 한 사람이 들어갈 정도로 아주 비좁은 공간입니다. 예, 몸을 옆으로 세워서 들어가야 하고 카메라를 들고 들어가기도 힘든 곳입니다. 여기가. 저, 저 지금 어미 고양이가 지금 우측에서 좌측으로 지금 한번 빼꼼히 내다보고 있죠. 지금 어미 고양이입니다. 저것은. 예. 예, 들어가면 이제 못 오기 때문에 저도 예, 새끼 고양이가 저쪽에 보입니다. 새끼 고양이가 지금 막다른 골목까지 왔습니다. 사실 중간에 이제 카메라를 들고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막다른 골목까지 와가지고 지금 카메라를 다시 켰습니다. 예, 새끼 고양이가 보이시죠? 이 당시에는 제가 찍을 당시에는 예, 충분히 지금 보니까 에, 위에 에, 고양이가 지금 계속 울고 있는데요. 울고 있었는데요. 위에 보면은 공간이 지금 새끼 고양이가 덩치가 작기 때문에 충분히 놓을 것 같았습니다, 사실. 그래서 제가 이걸 뭐 처음에는 이제 민간 구조대나 뭐 이런 데 이제 연락해 가지고 어, 아니면 일일구로 연락할까 이런 생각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현장에 도착해서 계속 이제 뭐 어미가 좀 떨어진 곳에서 계속해서 울고 있고, 새끼 고양이도 계속 뭐 지쳤는지 움직임도 별로 없고 계속 울기만 울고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마음이 안 좋았습니다. 사실 뭐 제가 좀 쫓겨내서 그, 당, 그 당시에 뭐 사실 뭐 시력이 있는데 그게 아, 있도록 놔뒀으면은 이런 일도 없을 건데 제가 쫓, 쫓아내다시피 해가지고 이제 이런 일이 생겼나 싶어서 굉장히 이제 고양이한테 더 미안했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제 현장에 도착해가지고 굉장히 이제 <clears throat> 에, 기분도 좀 이상하고 해가지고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하지 하고 생각하다가 밑으로 보니까 틈새도 있고 또 위에도 이제 고양이가 충분히 빠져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노는 것은 아마 새끼 고양이가 울다가 어, 힘이 빠졌던거나 아니면은 지금 밑에 뭐 어디 끼었던지 그런 것이 아닌가. 그래서 좀 신중을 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제 입장에서는. 뭐 잘못해가지고 또 고양이한테 뭐, 어, 또 해를 입힐까 싶기도 하고, 또 그렇게 된다면은 또 고양이가 한테 미안할, 더 미안할 것 같고, 어, 그래서 이제 생각, 생각 끝에, 에, 위에 공간이 있으니까 밑에 이제 손을 넣어 가지고 밑쪽으로 손가락을 넣어서 위로 자꾸 이제 이렇게, 어, 그 뭡니까? 밀어주면은 고양이가 좀 올라오지 않을까. 아, 충분히 그런 내 생각에 가능성이 있어 가지고 지금 그런 시도를 해봤습니다. 계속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한 뭐 지금 촬영 시간은 얼마 안 되지만은 여기서 한 이십, 삼십 분 동안은 그렇게 한번 이래 시도해보고 저래 시도해봤는데, 이쪽으로 강제적으로 뽑아낸다는 것은 사실 좀 제 입장에서는 좀 겁이 났습니다. 고양이한테 뭐 혹시 고양이가 다친다든가 뭐 잘못될까 싶어 가지고 그렇게는 못하고, 아, 또 신중하게 제가 최선을 다해서 위, 밑쪽에서 자꾸 유도를 하면 올라올 것 같아서, 아, 어, 뭐 그래도 안 올라오면은 뭐 사실 구조대를 부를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있으니까 고양이 울음소리도 좀 더 우렁차지고 고양이 움직임이 좀 포착됐습니다. 사실 전혀 거의 안 움직이다시피 하다가 고개도 돌리고 조금 밑에서 이제 제가 그걸 주니까, 힘을 주니까 고양이가 이제 살짝 살짝, 아, 지금 보이는 것 같이 이제 살짝 살짝 움직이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좀 희망이 있겠다 싶어서 계속해서 시도합니다. 지금 살짝 살짝 움직이죠. 예. 밑에서 이제 조금 감촉을 주니까 고양이가 약간 이제 반응이 옵니다. 아, 계속해서 울고 있다는 것은 뭐 아직까지, 어, 그, 뭐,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고 생각하고 지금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예, 이제 귀를 쫑긋쫑긋하고 이제, 아, 제, 지금 많이 움직이죠, 이제. 예, 희망이 보였습니다, 이때. 자, 올라옵니다, 이제. 예, 밑에 힘을 주니까 고양이가 이제 사력을 다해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예, 충분히 올라올 것 같았는데, 그래서 공간이 있습니다, 자. 예, 죽을 힘을 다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그냥 내버려둡니다, 저는. 자기 힘으로 올라올 수 있도록. 예, 충분히 올라왔죠. 예, 이제 탈출합니다. 예. 예, 다행입니다. 예. 마음이 그래도 놓입니다.